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이들도 다 키워놓고 이제 좀 나를 위해 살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 왠지 모르게 허전하고 재미가 없다. 맞습니다. 50대가 되면 새로운 인생 2막이 시작되지만 막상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50대 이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만족스럽게 만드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실제로 삶의 만족도가 높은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들을 연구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행복한 중년 생활을 위한 나만의 비법을 꼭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50대 이후의 행복한 삶을 위한 여행 지금 바로 떠나볼까요? 자식들 결혼하고 나니 집이 텅 빈 것 같아. 정년퇴직하고 나니 하루가 너무 길고 심심해. 시청자 여러분, 이런 감정들 혹시 느껴보셨나요? 50대가 되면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일터에서는 은퇴를 고민하게 되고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독립하면서 빈둥지 증후군을 겪기도 하죠. 사회적 역할과 책임이 줄어들면서 어딘가 모르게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것 같은 허탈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앞으로 30년, 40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 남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오롯이 나를 위해 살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갈지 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50대 이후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세요. 나이 들어서 무슨 공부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뇌는 평생 사용해야 하는 근육과 같습니다. 새로운 언어, 악기, 그림, 심지어 유튜브 편집 같은 것도 좋습니다. 최근 AI가 우리의 삶을 매우 빠른 속도로 바꾸고 있으니 AI를 공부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고 어렵게 시작하지 마시고 쉽고 단순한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 자체가 뇌를 자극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마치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것처럼요. 두 번째, 작은 성취를 만드는 취미를 가지세요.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10분씩 스트레칭하기, 일주일에 한 권 책 읽기, 동네 산책로 한 바퀴 돌기 같은 것들 말이죠. 이런 작은 목표를 달성했을 때 느끼는 해냈다 라는 성취감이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세 번째, 건강을 위한 나만의 루틴을 만드세요. 이제는 건강이 곧 행복입니다. 매일 아침 물 한 잔 마시기, 점심 식사 후 걷기, 잠들기 전 명상하기 등 나에게 맞는 건강 루틴을 만들어 꾸준히 실천하세요. 루틴은 우리 삶에 안정감을 주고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선물합니다. 네 번째, 사회적 관계를 넓혀가세요. 퇴직 후 집에만 있다 보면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 문화센터 강좌 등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는 것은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좋은 친구가 많다는 것은 정말 큰 재산입니다. 다섯 번째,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자주 하세요. 나는 할 수 있어. 오늘도 멋진 하루를 보낼 거야. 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스스로에게 자주 건네주세요. 뇌는 긍정적인 말을 들으면 실제로 긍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꼬리를 끊고 행복을 불러오는 주문을 외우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여섯 번째, 경제적 자유를 위한 계획을 세우세요. 돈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사는 것만큼 행복한 일도 없죠. 재취업, 창업, 투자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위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보세요. 안정된 경제력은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나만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세요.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들을 목록으로 만들어보세요. 세계 여행, 자서전 쓰기, 마라톤 완주 등 크고 작은 목표들을 적어두고 하나씩 실천해보는 겁니다. 목표가 있으면 삶이 더욱 재미있고 활기차게 느껴집니다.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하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오늘부터 딱 한 가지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은 동네 한 바퀴를 더 돌아볼까? 오늘은 평소에 미뤄왔던 책을 한 장이라도 읽어볼까? 이렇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어느새 삶이 기쁨과 활력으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기억하시죠? 새로운 배움, 작은 성취, 건강 루틴, 관계 확장, 긍정적인 자기 암시, 경제적 계획, 그리고 나만의 버킷리스트. 행복은 누가 가져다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보시면서 여러분만의 행복한 중년 라이프를 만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절은 지금이니까요. 오늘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 행복한 중년생활TV를 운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